다음으로요. 부정형 같은 경우는 не съм ли ел, 이거는 뭔가 앨리스처럼 뭔가 딱 떨어지게 떠오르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не съм ли ел, не съм ли ел, не съм ли ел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연습하면서 외웠습니다. 어순을. 그래서 문장 보시면요. Не съм ли ел 잘 지켜졌죠. 여러 명인가 봐요. 혹은 한 명에 대한 존칭일 수도 있겠죠. Не сте ли учили китайский язык? 중국어 공부해 본 적 없으세요? 부정형이니까요. 하지만 여기서 특이한 거는 대명사 단어미형이 추가가 되죠. 그러면 씀동사랑 대명사랑 항상 한 팀, 대명사랑 한 팀을 이루어서 다른 애랑 막 싸운다 그랬어요. 근데 여기에 대명사 단어미형이 추가할 때 요 경우, 의문문의 부정형의 경우에는 얘네가 갈라서요. 그래서 не сте ли го върнали, 저도 이거 많이 헷갈려요. 어디다가 이거 대명사를 어디다가 넣지 해서 저는 그냥 요런 문장 하나를 통째로 외워놓고요. 그 다음에 응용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는 거는요. 뭐 엘 ли съм 같은 거는 뭐 그냥 엘 ли съм, ел ли съм 외우시면 되는데요. 이런 경우는 뭔가 어순이 뭐 не가 오고 씀 동사가 오고 ли가 오고 대명사가 오고 엘분사가 오고 이렇게 어순으로 이런 식으로 보시기보다는 그냥 이 문장 하나를 통째로 외우시고 나중에 가서 뭐 동사 형태를 바꿔서 응용을 하신다거나 뭐 아니면 뭐 누구한테 말하는지 뭐를 뭐 목적어를 뭐 어떻게 넣는지 이런 거를 그냥 문장 하나를 외워두시고선 나중에 가서 응용하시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인 공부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하나 외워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